근대 올림픽의 시작은 14개국 241명의 수준이었으나 지금은 유엔 등록 국가보다 더 많은 200개국이 참가하고 만여 명이 넘는 선수들이 모여 기량을 겨룹니다. 올림픽은 명실공히 스포츠인들이 모이는 지구촌 최고의 축제의 장입니다. 올림픽은 성대해졌습니다. 올림픽은 상업화와 프로화, 초대형화로 겉보기에는 근사해졌지만 개최 국가 및 도시는 천문학적인 비용을 부담하고 있습니다. 올림픽이 끝난 후 대회를 치르기 위해 건설했던 시설들이 유휴화되면서 큰 타격을 입고 있고 올림픽 유치 경쟁은 시들해졌습니다. CNN은 경제학자들은 올림픽 개최가 재정적으로 불가능해졌다고 보도했고 비용 절감을 위한 노력이 필연적으로 생겨났습니다. 실제로 파리올림픽 개최 비용은 대폭 줄었습니다. 대신 낡은 시설을 이용한 참가자들의 불만이 폭발했습니다. 예술올림픽은 스포츠올림픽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경기장이 필요하지 않으며 오히려 낡고 오래된 것들의 가치를 새롭게 부활시킬 것입니다. 예술올림픽의 성과는 개최 도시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지속적으로 사람들을 모이게 하고 도시 밖으로까지 가치를 공유하게 만듭니다. 아트피아드는 경쟁을 넘은 공유이며 함께 즐기는 것입니다. 지구촌 모두의 마음을 성장시키고 평화와 우정을 다지는 인류 축제의 장입니다.